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김해뉴스 양혜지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영남매일과 신동아방송 김해 주관으로 제일 회 안방 오디션 쇼미더 경남 끼끼끼가 개최됩니다. 지역의 K-팝 꿈나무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활동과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상시적 공간을 조성하고 꿈을 키워 나아갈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경남 끼끼끼 화상 오디션 대회가 열립니다. 참가 자격은 경남 유초중고 학생들로 개인 또는 그룹 단위로 삼 분에서 오 분가량의 춤, 노래뿐만 아니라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영상 및 나만 보기 아까운 영상 등 다양한 활동 영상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또한 직접 촬영한 영상뿐만 아니라 전화 예약으로 스튜디오에서 방문 촬영도 가능합니다. 오는 오월 십오일부터 신청을 받고 있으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서를 작성해 영상과 함께 이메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이번 콘테스트에 제출된 참가자 영상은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조회수로 평가되며 최다 조회수 일 등 수상자에게는 백만 원이, 두 명의 이 등에게는 오십만 원, 열 명의 삼 등에게는 십만 원이, 또한 특별상은 삼십만 원의 장학금이 주어지며 향후 지역의 각종 행사에 참여 기회와 신동아방송 프로그램 제작 시 출연 기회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영남매일 와이엔뉴스 조유식 회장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청소년들의 건전한 문화활동을 조성하고 지역의 재능 있는 친구들이 꿈을 펼칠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남의 끼 많은 유청소년들에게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문의사항은 대표전화 공오오 삼삼삼 삼일일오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